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이 새롭게 되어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구원받은 성도는 빛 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자녀로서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아멘. 아멘.
지혜롭게 행하여 세월을 아껴야 합니다.
아멘.
성령의 충만을 받으며 모든 관계에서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믿음으로 피차 복종하는 자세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멘.
즉 새 사람을 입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여러분 모두 새해 맞이하여 그리스도로 새 사람을 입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21절에 보니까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진리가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은 거꾸로 얘기하면 예수 밖에는 진리가 없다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즉 진리가 예수 안에 있다라는 사실은 시공을 초월하여 변치 않는 진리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를 떠나서는 진리가 존재하지 않으며 진리가 오직 그분 안에만 존재한다는 것은 바로 그분 자신이 진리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본문에서 바울은 예수를 유일한 모범으로 제시하여 예수 안에 진리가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듣고 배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마땅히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서 살아야 한다는 교훈을 지금 전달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 그에게서 들었다 이렇게 여기 지금 말하고 있는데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이미 돌아가셨는데 그에게서 들었다. 이 말은 그의 복음을 들었다 라는 의미입니다. 공동번역은 그의 가르침을 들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그에게서 직접 복음을 들은 것이 아니라 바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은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바울이 그에게서 듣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예수께서 곧 복음이다, 이런 사실을 그 안에 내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아멘.
예수만이 진리라는 사실을 여러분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22절에 보니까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성령 안에서 새 사람이 된 자들이 버려야 할 것을 지금 구체적으로 지금 지적하고 있습니다.
아멘.
즉 바울은 정욕대로 썩어질 본성에 따라 살아가는 옛사람의 생활 태도를 벗어버릴 것을 지금 과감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옛사람이라는 표현은 바울 서신에서 본문과 로마서 6장 6절, 골로새서 3장 9절에 단 세 번 나타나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 6절의 경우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예수와 함께 못 박혀 죽는 것으로 묘사됩니다.
주여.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하였습니다. 또 골로새서 3장 9절과 본문에서는 마치 낡은 옷을 벗어버리는 것처럼 벗어버리라는 명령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버지.
너희가 서로 거짓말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하였습니다.
아멘.
그래서 옛사람을 벗는다는 것은 문학적 표현은 세례를 받기 위해 세례복을 입는 사람이 기존에 입던 옷을 벗어버리는 행위와 비교되기도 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옛사람을 벗어버린다는 참뜻은 무엇입니까? 이는 복음을 알지 못했던 자들이 새롭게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면서 이전의 구습에 얽매여 있던 인격이 영적으로 완전히 죽는다는 의미와 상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성경 안에서 새 사람이 되는 순간 자신이 주인이 되어 살던 과거의 자아가 완전히 죽고 새로운 옷을 입은 사람, 즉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섬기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병아리가 딱딱한 껍질을 깨고 나와야 전혀 새로운 세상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듯이 우리 역시 옛 자아라는 껍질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세상으로 나와야만 영원한 생명이 보장되는 새로운 인생이 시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본문의 유혹의 욕심에서 이 욕심은 사람의 단순한 욕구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나치고 과다해서 자신을 해치는 탐욕을 욕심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미 본서 2장 3절에서 육체의 욕심을 언급했고, 이는 하나님의 통제를 받지 않는 타락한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하는 악한 욕심이다.
아멘.
이렇게 에베소서 2장 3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하였습니다.
주여.
이러한 유혹의 욕심은 그것을 쫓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 실체가 얼마나 허망한 것인지를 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 총명이 어두워진 사람들은 그 유혹의 욕심에 늪에 발을 내딛고 빠져나올 줄 모르는 것입니다. 새해는 이러한 구습에 빠진 옛사람을 벗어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23절에 보니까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2절에서 바울은 정욕대로 썩어질 본성에 따라 살아가는 옛사람의 생활 자세를 버리라고 소극적인 권면을 했다면, 본절과 24절에서는 구속받은 성도가 지향해야 할 바를 적극적으로 권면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먼저 본절에서 바울은 심령이 새롭게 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적극적인 권면입니다.
그러나 새롭게 되는 일은 인간의 힘으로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사실은 이에 해당하는 오늘의 이 새롭게 되어 이 동사가 능동태가 아니고 수동태란 사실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동사는 문자적으로 다시 새롭게 되다 라는 의미로서 타락한 자의 원래 상태로의 회복을 강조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로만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기 스스로는 할 수 없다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심령이 새롭게 돼야 하는데 여기 보니까 심령이 새롭게 돼야 한다. 되어라. 심령이 새롭게 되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심령이 뭡니까? 이 심령은 두 단어가 결합된 거입니다. 심령은 그 헬라어로 보니까 누스라는 그 마음, 이성 이런 단어와 푸뉴마라고 아주 유명한 단어죠. 성령, 영, 호흡, 생명 이런 걸 나타내는 단어가 푸뉴마입니다. 이 단어가 합쳐진 거예요. 이 두 단어를 우리 번역에서는 심령 이렇게 한 단어로 합성을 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심령이 새롭게 된다. 그러니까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대부분의 영역본들은 영어에서는 번역을 어떻게 했냐면은 너희 마음의 영 이렇게 대부분이 번역을 했어요. 너희 마음의 영. 그런데 NLT는 너희들의 사상과 태도들, NIV는 너희들의 마음의 태도, 공동번역은 마음과 생각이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마음과 생각. 그러니까 심령을 이렇게 번역을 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심령이라는 단어 속에는 우리들의 마음과 영이라는 단어가 합쳐진 것이다. 마음과 영. 이 영이라는 것은 성령을 얘기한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여기서는 그 개인의 내적인 정신과 영적 세계에 대한 본질적인 회복을 강조하는 그런 문맥, 그런 속에서 번역한다면 개인의 심령, 개인의 영으로 볼 수가 있다. 우리 개인의 영으로 볼 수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본문에서 막연한 대상을 향해 애매한 강청을 하는 것이 아니고 에베소 지역의 교인들을 향해 그들의 마음의 영이 변화되도록 구체적이고 강력한 명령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개인들의 영이 변해야 된다 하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다. 그 개인의 영이 새롭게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겠습니다.
아멘.
이렇게 되어야, 이렇게 개인의 심령이, 그런 개인의 영이, 마음과 영이 새롭게 되어야 되는 그것이 이렇게 되어야만이 24절에 나온 새 사람을 입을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돼야 24절에 다음 절에 나오는 새 사람을 입는 것, 그것이 가능한 것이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도 새해에는 오직 심령이 새롭게 되는 은혜를 입으시는 한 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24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이제 심령이 새롭게 되었으니까 이제 우리가 새 사람을 입어야 되겠다 하는 것이죠.
아멘.
여기 새 사람은 성령의 역사로 새롭게 변화된 자아를 물론 가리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옛 자아를 벗어버린 그 위에 옷을 입는 것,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즉 본문에 입으라 이 명령은 옛사람을 벗으라 이것과 대조를 나타내는 표현이죠.
아멘.
옛사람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입으라, 이렇게 두 문장을 대조해서 아주 알기 쉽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주여. 아멘. 주여.
벗고 난 후에 그대로 있으면 벌거벗은 상태가 되겠지요. 그래서 옛것을 벗어버리는 일보다 벗은 다음에 새로운 것을 입는 것이 더 중요하다.
아멘.
왜 그러냐면 그 중요한 것을 입기 위해서 옷을 지금 벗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입는 것과 벗는 것, 이것은 시간적으로 분리되는 것이 아니다. 개념적으로 분리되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일과 새로운 새 사람을 입는 것은 동시에 일어난 일이다. 이렇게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한편 이 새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따라 지으심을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새롭게 입으라고 말하는 이 새 사람은 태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의 상태. 그러니까 처음 사람 아담처럼 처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상태.
그 상태가 새 사람이라는 상태, 그것을 가리킨다.
주여.
죄로 인해 상실해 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아가는 것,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삶이다. 그러니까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 범죄가 죄악이 우리 속에 들어왔는데 그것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사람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새로운 첫 번째 사람처럼 변해가는 것, 그것을 입는 것, 그렇게 되어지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것이다.
아멘. 아멘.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삶이다.
아멘.
그 하나님의 형상은 어떤 특징이 있냐? 의와 거룩함을 특징으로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게 되면 여기서 창조라는 것, 새롭게 지으심을 받는다는 것, 이건 창조를 얘기하는 건데 이건 첫 번째 창조가 아니잖아요. 첫 번째 창조가 아니기 때문에 이 새롭게 되는 이 창조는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통한 재창조다.
아멘.
우리가 그렇게 이해를 해야, 성령을 통한 재창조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렇게 성도들을 그분의 형상에 따라 재창조하시되 그 창조의 재료를 죄와 분리된 의와 거룩이라는 고매한 것으로 삼으셔서 창조하신다.
아멘.
의와 거룩으로 창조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아멘.
여기서 의가 뭐냐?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하나님과 충돌하지 않고 조화를 이루는 상태, 이렇게 우리는 의를 이해하여야 합니다.
아멘.
거룩함이라는 건 무엇이냐? 하나님을 향해 나타내는 성결과 경건, 이런 의미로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가 거룩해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사람은 거룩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거룩한 것이다. 우리가 옛날 군대를 보게 되면 누구 군대라고 그러잖아요. 어떤 장군의 이름을 따서 누구의 군대. 그 부대에 들어간 사람들은 다 그 장군의 이름을 따서 누구누구의 군대, 나폴레옹이면 나폴레옹의 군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들어갔을 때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름이 지어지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거룩해서 거룩한 사람이 된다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거룩한 성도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요.
아멘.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그 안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새 사람을 입어서 자꾸 변화되어야 된다. 우리 심령이 변화돼서 거기에 도달하도록 우리가 해야 할 것이다.
아멘. 아멘.
아버지.
태초에 잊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인 의와 거룩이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통해 회복됐다는 사실을 고려할 때 그 둘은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그 진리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 의와 거룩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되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진리와 연결되어 있다. 진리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진리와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다. 왜? 그리스도가 진리니까. 즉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새로 지으심을 받은 성도들은 진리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롭게 되었고 진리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거룩하게 된 것이다.
아버지. 아멘. 아멘.
이렇게 바꾸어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새롭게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 의롭고 거룩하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새해가 되면 늘 자신을 되돌아보며 새로운 다짐을 하게 됩니다. 특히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새해를 맞이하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늘 사모하게 됩니다.
아,
오늘 말씀은 그러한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멘. 아멘.
그것은 곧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아멘.
옛사람이란 곧 거듭나기 전 정욕의 욕심을 따라 살던 옛 자아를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새 사람이란 그리스도의 피로 거듭난 사람으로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로운 자아를 말합니다.
아버지. 아멘.
여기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라는 표현은 인간이 애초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지만 죄로 타락하였기에 구속과 중생을 통하여 인간 본성에 대한 재창조가 이루어진 것, 재창조되어진 사람, 그 사람을 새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거에 함몰되어 자신을 탓하며 시간을 보내지 마십시오.
아버지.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버리십시오.
아멘.
지금부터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따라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리하여 새롭게 지으심을 받은 자가 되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시고 새 사람이 되어 의와 거룩함 속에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새해 첫날 첫 시간을 맞이하여 오늘 사랑하는 백성들과 함께 새 사람을 입자라는 에베소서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멘. 새 사람 되게.
우리는 다 새 사람이 되게 하여 주소서.
아버지. 아멘.
옛사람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과거에 우리의 허물과 모든 죄로 얼룩진 모든 것들을 다 끊고 이제 돌이켜서 벗고 새 사람을 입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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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의와
아멘.
아멘.
거룩함으로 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리스도를 아는 진리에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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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소서.
아멘.
그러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이 나라 너무나 어두워.
아버지.
아버지여, 너무 어두워. 앞이 보이질 않는 상태에 놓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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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요.
있습니다. 이 나라 어떻게 세워진 나라입니까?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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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축복하시어서 이 땅에 광복을 주시고 나라를 세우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요.
아버지 지켜주시옵소서.
받아들이게 하시고
아멘
주여
복음이 각방 각국에 펼쳐지고
주여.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축복이 그 땅에 임하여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기적이라 말할 정도로 하나님의 큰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축복이 폭포수처럼 이 땅에 쏟아져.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우리가 이와 같이 아버지 풍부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악한 마귀 사탄이
아버지.
주여
탐을 넘어 이 땅을 흔들고 있습니다.
주여
악한 공산주의 정권들이 아버지 이 땅을 흔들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정부를 흔들고 있습니다.
주여,
대통령을 협박하고
주여
아버지요.
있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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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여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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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멘.
아버지께서 이 땅을 아버지 지켜주실 줄로
주여 아멘
아버지요.
믿습니다.
아멘.
살려주세요.
하나님께서 버려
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두시지 않으실 줄로
살려주시옵소서.
아멘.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지켜 주시옵소서.
아멘.
이
아멘.
아멘.
땅을 지켜주소서.
아멘.
아멘.
이 땅의 교회를 지켜주소서.
아멘.
아멘.
이 땅의 나라와 정부를 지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멘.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살려주세요.
아멘.
정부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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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